우리 어디 갔다 왔지?
마카푸.
마카푸 갔다가 리츠칼튼 예약해가지고 한 박 묵기로 했어요. 오빠가 미리 저 자는 동안 체크인을 해놨더라고요. 몇 층이야?
로비. 로비가 팔 층일걸?
로비로 가봅시다. 팔 층. 어, 여기서 이렇게 체크인 합니다. 체크인은 여기서. 우와, 여기 대박이다. 레스토랑 같은데. 우와, 바도 멋지네요. 우와우. 아, 여기 이렇게 수영장이 있구나. 되게 멋있다, 수영장. 우와.
가자.
찌.
아, 아니, 내 아빠 이거 돼.
와, 여기 리츠칼튼 저희는 십일 층. 일 박에 팔백오십 불입니다. 저희는 오늘 일 박만 묵을 거예요. 볼까요? 우와. 입구부터 되게 넓다. 우와. 앞에 이렇게 거울 있고요.
내가 여보를 위해서 빌렸지.
우와, 이게 화장실이야?
어.
우와, 화장실 봐. 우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이게. 우와, 진짜 깨끗하다.
어, 세탁기.
우와, 욕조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따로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이렇게 요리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네요. 우와, 되게 잘 돼 있다. 이쪽이 방인가 봐. 방 되게 좋다. 우와, 넓다. 우와, 너무 좋은데? 쭉 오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티비도 있고 소파 이렇게 볼 수 있네. 소파, 티비. 우와, view도, 와. 우와, 좋다. 와, 정말 좋은데요? 요 앞에 나가볼게요. 우와, 발코니도 엄청 넓어요. 발코니 엄청 넓네요, 지금. 우와, ocean view.
Welcome to Hawaii.
우와, 진짜 좋다.
Hi.
와, 여기 밑에 바로 수영장입니다.
Welcome to Hawaii. 하와.
어? 갑자기? 뭐야, 이게?
야, 하와이 왔으니까 껴야지. 자네 하와이 온 걸 환영해.
고마워. 어.
어제만 끼는 거지.
우와, 여기 수영장 이렇게 바로 있어. 저희는 십일 층이라서 더 가깝게 보이네요.
세상에나 리츠칼튼 역시 좋네요. 와,
아, 진짜?
진짜 잘 해놨다. 깔끔하게.
어.
뭐가, 뭐야 이거? 오, 가운도 있네. 이렇게 가운도 있고요.
우리 이 호텔 구경
우와, 금고 있고요. 다리미, 옷걸이, 슬리퍼 있어?
여기 엄청 좋아.
슬리퍼.
이지.
어, 슬리퍼도 줍니다. 엄청 잘 돼 있죠? 여기 보시면은 레이랑 이렇게 젤리도 줍니다. 파인애플 젤리. 그리고 그냥 백, 백 같은 거 줍니다. 선물이에요, 이게 다. 리츠칼튼에서 주는 선물. 물 두 개랑 이거 커피. 되게 깔끔하게 해준다.
응. 아, 이거 안 열리는 거 왜 자꾸 열게 돼?
안 열려? 열리는데?
오늘 저녁에 김치찌개 해줄 거야?
오븐도 있고요. 대박이야!
아, 저녁에 김치찌개 할 거냐고.
어, 식기세척기가 있어. 다 이렇게 돼 있네요. 칼이랑 다 있어요. 그리고 냄비 딱. 딱 이렇게 있네. 오, 접시 딱 사용할 만큼만 있네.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토스트기, 그리고 물 끓이는 거, 컵도 이렇게 있고요. 와우. 와우.
됐어.
이건 뭐야? 건조기, 세탁기 다 있네.
더워.
와, 그냥 집에 있는 것 같아. 근데 아, 진짜 좋다.
아, 확실히 커튼 쳐야지. 아우, 덥다. 커튼 쳐야
커튼도 이뻐.
이거
이런 커튼은 어디서 사는 거지?
리츠칼튼 로비에다 물어봐.
이것도 다 이렇게 싸놨어요. 아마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써도 될 것 같아. 되게 잘 해놨네. 야!
왜?
왜 자꾸 벗어대?
야, 더우니까 먹지.
아니 씨. 아니 이 양반은 카메라만 있으면 벗는 것 같다고. 와, 여러분 한 번만 다시 이렇게 볼까요? 진짜 너 아니 야! 왜 가는 길마다 그렇게 든대? 아, 나 진짜. 아, 너무 좋다, 그지? 야!
왜?
아니 왜 손이 왜 자꾸 글로 가?
아, 이거 왜 나, 나,
적당. 넷플릭스 볼 수 있어?
응.
진짜네. 한국 거 볼 수 있겠네.
넷플릭스?
응. 와, 방에도 티비가 이렇게 있고 저기 저렇게도 거실에 티비가 있어. 완전 좋은데? 여기 문 닫히나? 닫히네?
응.
여기 문도 닫히네. 오, 예. 와, 여기 좋네요. 리츠칼튼. 여기가 힐튼 하와이안 빌리지죠? 저기 전부 건물들. 이쪽은 와이키키, 와이키키입니다.
한국 식당 있다? 긴자원이라고.
어디? 어, 그러네. 한국 식당 있었네. 긴자원? 쿨하다.
리츠칼튼 위치 좋다. 그렇게 막 시끄러운 와이키키 쪽이 아니라 조용한 쪽이라서, 그지?
트럼프가 하와이 왔을 때 리츠칼튼에 묵었어.
아, 진짜? 근데 왜 트럼프 호텔 안 묵었어?
트럼프 호텔이 저기. 그러니까 트럼프 호텔 옆에 있는데 저기 막 경계하고 난리 났었어.
아, 아 진짜?
어, 경비들이.
대박이네.
트럼프잖아.
자.